안녕하세요. 하루의 비타민 사과쌤입니다. 엊그제 이렇게 목을 만지다가 혹을 발견했어요. 부종이라고 하나요? 요건데 잘 안 보이네. 여기에 있거든요. 이렇게 볼록 올라온 게 있어요. 이게 뭐지 하고서 인터넷을 살짝 검색해 봤는데 병원을 가야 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에 갔습니다. 이게 피부과가 아니라 이비인후과 가는 거라고 해요. 병원에 가니까 요거를 이제 주셨어요. 소견서, 진료 의료서입니다. 얼굴, 머리 및 목의 급성 림프절염 해서 대학병원 가서 초음파 검사 꼭 받으라고 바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이런 같은 증상이 있다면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 말고 바로 병원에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일단은 임파선 쪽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고요. 눌렀을 때 통증이 있는 경우랑 없는 경우가 있는데 통증이 없다 그러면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. 병원 꼭 가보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잘 지금 안 보이는데 저는 여기에 있거든요. 목을 여기 가운데로 봤을 때 가운데보다 이 뒤쪽에 있는 경우, 목 가운데보다 뒤쪽에 있는 경우가 또 더 위험하다고 해요. 제가 일단 둘 다 해당이 되니까 내일 대학병원에 바로 검진을 받으러 가보려고 합니다. 내일 아침에 강의가 있으니까 아침 강의만 딱 끝나고서 바로 가보도록 할 거예요. 일단 좀 걱정되긴 해요. 약간 이게 좀 찾아보니까 암? 인터넷 너무 이렇게 많이 찾아보지 마시고 걱정 많이 되게 되니까, 아무튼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몸에 이렇게 목에 혹시라도 혹이 나신 분 있으시다면, 그리고 혹을 눌렀는데 안 아프시다면, 그리고 또 목 뒤쪽에 있다면 꼭 주저하지 말고 바로 병원으로 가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 저도 대학병원 가보고 그리고 나서 결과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네. 안녕.